미국이 낳은 그 유명한 작가 중에 헤밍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어떤 문장이든지 아주 간결하면서도 아주 강렬한 그런 단어 구사를 쓰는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원래 이 사람 글재주가 없었는데 그가 부단한 노력을 통해서 아주 간결하면서도 영향력 있는 그 글 쓰는 걸 연습하면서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작가가 되었습니다. 한 번은 한 작가가 헤밍웨이에게 내기를 했습니다. 무슨 내기를 했냐면, 당신이 6단어로 소설을 쓸 수 있다면 내가 당신에게 원하는 걸 해주겠다. 이렇게 헤밍웨이에게 제안을 했는데, 헤밍웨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요, 굳이 여러 가지 말로 인생을 표현하지 않아도 정말 간단한 말로도 인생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을 6단어를 가지고 그가 소설을 쓰면서 증명했던 사람입니다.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짧은 소설로 알려졌는데 그 소설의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지금 사진에 보여주는 바로 저 내용이었습니다. For sale, baby shoes, never worn. 이런 6단어였습니다. 한국말로 무슨 뜻이냐면 한 번도 신어보지 못한 아기 신발을 팝니다. 아직 감이 안 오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신발을 샀어요. 누구를 위해서? 아이를 위해서. 근데 그 신발을 한 번도 신겨주지 못하고 다시 되팔게 됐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요, 아, 인생을 이야기하는데 많은 말이 필요 없구나. 간단한 6개의 단어를 가지고 헤밍웨이는 소설을 썼습니다. 확실히 이 상황을 이해하고 상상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사실요, 인생을 이야기하고 또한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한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에 있어서 성경만큼 간결한 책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정말 심플하고 강렬합니다.
제가 그 사실을 오늘 이 본문 말씀 25절 말씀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단 한 절입니다. 25절 말씀. 우리 함께 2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원래 그 다음 절에 26절이라고 성경에 보면 써있거든요. 근데 26절이 blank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글도 구절도 써있지 않아요. 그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원래 이 말씀이요, 마태복음 6장에도 이 말씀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로 15절 말씀에 보면 바로 마가가 썼던 저 말씀이 비슷한 내용으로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이 다른 점은 바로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용서하신다. 그 말 뒤에 부정적인 의미로 용서에 대해서 다시 얘기해요. 마태복음에선 뭐라고 말씀하냐 하면, 만약에 너희들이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도 용서 못해 라는 뜻이 담겨져 있거든. 근데 왜 마태복음에서는 26절 말씀이 빠졌냐? 그것은 오리지널 원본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오리지널 원본이 없는데 사본에 보면 어떤 사본에는 마태복음에 써있는 부정적인 언어인 너희들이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도 용서 못해라는 말이 써있는 사본이 있고 써있지 아니한 사본이 있어요. 그런데 신빙성이 있고 권위 있는 사본에는 바로 마태복음 6장 15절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의 26절을 blank로 놔뒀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건 아닌데 적어도 용서에 대한 측면에서 말할 때 그 이유를, blank한 이유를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행동으로 잘 안 되는 것들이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잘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한 달에 두 번씩은 제 아내랑 꼭 약속을 합니다. 저녁에 밥 먹고 꼭 동네 한 바퀴 돌자.
이틀을 저희가 꼭 지킵니다. 근데 작심 3일이 왜 나왔는지 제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3일째부터 지켜지질 않아요. 머리는 건강이 좋은지 압니다. 근데 밖으로 나가기까지가 하늘과 땅 차이만큼 어렵습니다. 또 먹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저녁에 책을 늦게까지 좀 보는 습관이 있는데 저녁 10시가 고비입니다. 10시에 출출해지는데 제가 마음을 다졌습니다. 절대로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작정을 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밑으로 내려가 있고 또 가스레인지가 틀어져 있습니다. 물이 올라가 있어요. 거기에 라면이 동동 떠집니다. 중요한 것은 라면을 입에 한 숟가락 넣고 나서, 한 젓가락 넣고 나서 드디어 생각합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서 먹어 치운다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안 먹어야지 다짐하면서도 머리는 이해돼요. 이것이 다 살로 갈 거야, 배로 갈 거야. 그런데 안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용서의 문제도 저는 그렇다고 봐요. 그럼 세상 살면서 용서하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까? 용서가 몸에 좋다는 거 누가 모릅니까? 용서하며 사는 것, 아름다운 삶이라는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중요한 건 뭡니까? 아는데 안 돼요 라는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머리로는 하루에도 12번씩 용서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막상 원수 같은 이웃을 만나게 되면 밥맛이 없어지고 기분이 상해지고 불쾌지수가 올라가고 심경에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기도 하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 사실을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강렬하게 한 sentence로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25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을요, 전체 문맥으로 볼 때는 생뚱맞은 본문이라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기도를 가르치고 나서 마지막 한 줄을 용서라는 말씀으로 끝을 맺기 때문이거든.
기도 문제를 다루시다가 달랑 한 줄 용서라는 말씀으로 끝을 맺는다는 것이 학자들에겐 석연치 않다는 거야. 이게 어디서 끄집어다가 거기다 갖다 집어넣은 것 같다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헤밍웨이가 6단어로 인생을 이야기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달랑 한 줄 속에 응답받는 기도에 대한 강한 임팩트를 심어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기도 응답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단 한 줄로 용서의 문제를 다루시는 이유는 용서의 문제가 신앙생활, 특별히 기도생활에 있어서 그 비중이 엄청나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루리라는 말씀 다음에 바로 용서의 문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지난 시간에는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 제1조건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면 우리의 기도는 허공을 나는 그저 무의미한 기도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했다면, 오늘 기도 응답의 제2의 법칙은 용서하라는 거예요. 바로 응답받는 기도의 제2조건은 이웃을 용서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응답받는 기도의 선행 조건으로서 이웃을 용서하는 일은요, 하나님을 믿는 일만큼이나 어려워요. 하나님을 믿는 것도 쉽지 않은데 중요한 것은 살아가면서 우리가 용서하는 일도 쉽지 않다는 것이죠. 어떤 목사님께서요, 이웃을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라는 내용으로 설교를 하면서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지금 미워하는 사람이 없는 분이 있으면 한번 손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이렇게 설교를 했는데 성도들이 목사님을 쳐다보다가 갑자기 고개를 다 <laughs> 내리더라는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성도님들에게 한번 묻고 싶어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지금 미워하는 사람이 없는 분은 한번 손 들어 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우리 성도님들은 고개는 안 숙여요. 근데 목사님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저 뒤에 앉아있는 노인 성도님께서 손을 번쩍 드시더라는 거예요. 그 목사님께서 이게 안 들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저분이 들으셨는가? 저분은 천연기념물이신가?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궁금하다 생각해서 그 노인분에게 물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지금 미워하는 사람이 없을 수 있습니까? 대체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노인분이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사실은요, 목사님, 미워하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다 죽었어요. 이제 미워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해가는 말이죠. 근데 저는요, 그 이야기를 듣고 한번 다시 생각해 봤어요. 과연 그것이 가능할까? 저는요, 이 노인의 대답 속에 허점이 있다는 것을 알아요. 여러분, 미움이 눈에서 안 보인다고 사라지는 것입니까? 미움은 눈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예요. 용서는 눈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죽었다고 해서 마음의 상처도 다 사라지는 것은 아니죠. 오히려 죽었기 때문에 해결받지 못하고 만나서 용서받고 이해받지 못하는 것 때문에 한이 맺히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운 마음을 죽을 때까지 가져가는 것이고 죽어서도 안 되는 것이 용서라는 문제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25절 말씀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중요한 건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는 거거든요. 원어적으로 보면 이 혐의라는 뜻은요, 너와 대적하는 자가 있으면, 너와 맞서고 원수 맺고 반대적인 적대자가 있으면 이란 뜻이거든요. 그게 혐의가 있으면. 그런데 이것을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아주 더 정감 있고 리얼하게 우리의 삶에 아주 묻어나오게 그것을 해석하고 있는데, 유진 피터슨은 뭐라고 쓰고 있냐면요, 이렇게 씁니다. 누구에게 서운한 것이 있거든 용서하여라. 그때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깨끗이 용서할 마음이 드실 것이다.
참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살아가면서 서운한 마음이 얼마나 많이 듭니까? 자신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서 서운하고, 자신을 무시하는 것 같아서 서운하고, 저희 어머니가 아주 잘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울놈의 떡도 받아 먹으라면 서럽다는 말을 해요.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자신 고개 넘어 떡을 받는데 그것을 먹으라 그래도 때로는 자신의 처지 때문에 먹으라고 하는 말도 서럽다는 거거든요. 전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상대방은요, 전혀 의도하지 않아요. 상대방은 아예 느끼지도 못해요. 근데 자신 스스로가 쳐놓은 수치심에 서운해지고 자존심이 상하게 되고 스스로 서운한 감정을 가슴 깊이 느끼며 간직하며 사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어찌 보면요, 이 용서의 문제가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문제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상대방과 전혀 관계가 없이 내 마음이 느끼게 된 서운한 감정들이 우리의 마음을 잡고 있을 때가 더 많기 때문이에요. 내가 서럽고 내가 기분 나쁘고 내가 아픈 거예요. 내가 미운 거예요. 근데 그 미운 감정을 남에게 전가시키죠. 그래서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 내 마음속에 감옥을 만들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버리기도 하는 것이죠. 용서하지 아니하는 것은요, 내 마음속에 내가 감옥을 쳐두고 사는 거랑 같거든요. 팀 켈러는요, 결혼을 말하다라는 책에서 용서의 또 다른 면을 보도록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요, 원만한 부부관계를 이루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능력이 용서의 능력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용서의 능력은요, 저는 부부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는 이 용서를요, 아주 독특하게 풀어내는데, 이 용서를 겸손의 문제와 결부시켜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려면 겸손해야 되는데 남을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속에는 교만이 도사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 용서하기 힘든 이유는 마음 한구석에 나라면 절대로 그런 일을 안 저질러. 나의 인생에는, 나의 사전에는 그런 일은 없어. 근데 너는 왜 그렇게 하니? 나는 잘하는데 너는 그따위로 한다라는 생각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미움의 마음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그는요, 그것이 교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상대방보다 낫다는 생각을 버리지 않으면 용서는 불가능에 가까우리만치 힘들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해 가십니까? 내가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상대방보다 낫다라는 생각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속에 아울러 우월감과 업신여기는 마음이 생기면 진실이 사랑을 집어삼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기 위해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멸시하는데 열을 올리게 되면서 미워하는 감정도 그만큼 커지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아주 단호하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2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따라하시 바랍니다. 용서 없이 용서 없다. 예수님 말한 핵심 메시지의 포인트가 그거예요. 용서 없이 용서 없다는 거예요. 유진 피터슨이 메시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듯이 우리가 용서할 마음이 없는데 하나님인들 우리를 향해서 용서할 마음이 들겠냐? 여러분은 용서할 마음이 추호도 없는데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실 거야 라는 착각을 하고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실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용서법의 클라이맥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7단어를 모아서 가상칠언이라 그래요. 예수님께서 딱 십자가에 오르고 나셔서는 딱 7마디 하시고 돌아가셨거든요. 그 7마디 하신 것 중에 가장 첫 번째 기도가 뭐인지 아십니까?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의 죄를 알지도 못하고 저짓하고 앉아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김창국이 쓴 스토리를 팔아라는 책에 보니까 유명한 프랑스 조각가이자 판화가인 조르주 루오라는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는 예수님의 모습을 판화로 완성시키면서 작품마다 특이한 제목을 붙이는 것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요즘 예술은요, 어떠한 작품을 만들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작품을 어떻게 해석하고 말을 표현하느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조르주 루오가 예수님의 일대기를 판화로 그려 깎아냈는데 그 판화마다 아주 독특한 이름을 붙이는데 그 이름 붙인 제목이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저 사진이 조르주 루오가 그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셨다가 돌아가시고 내려오셔서의 장면 같아요. 옆에서 잡고 있는 사람이 앞뒤로 있죠. 저 작품에다가 뭐라고 썼냐 하면요, 향나무는 자신을 찍는 도끼날에도 향을 묻힌다 라는 제목의 판화를 그려냈습니다. 가슴 찡하지 않습니까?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그 도끼날에도 향나무 향기를 남겨준다는 거예요. 향나무가 자신을 찍어버린 도끼날에도 향나무 향기를 묻혀놓듯이 예수님은 자신을 죽인 원수 같은 우리들을 향해서 사랑의 향기를 날려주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기도 응답의 최대의 걸림돌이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린 자꾸 이 말씀을요, 남을 위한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용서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자꾸 내가 남을 배려해 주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래, 내가 큰 힘 써서 너 용서해 줄게. 마치 내가 용서의 근원이 된 것처럼 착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속에 들은 감동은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용서는 나를 위한 선물이다. 용서는요, 자꾸 남을 내가 뭔가를 해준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용서는 미움의 감옥에 얽매여서 극도의 분노로 살아가는 나를 위한 해방의 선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남을 용서할 때 우리 마음속에 갇혀있는 마음의 감옥에서 우리가 해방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고 계셨습니다. 저는 남을 미워하고 울분과 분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기쁘고 은혜롭고 행복하게 사는 경우를 보지 못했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머리에 큼지막한 쇳덩어리를 쥐고 사는 것만큼 골치 아프고 힘들고 괴롭고 기쁨을 살아가야 상실되게 하는 그러한 요소라는 것을 너무나도 저는 잘 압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 미움의 감옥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저녁에 이 용서에 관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가수 방미가 불러서 히트친 노래 올가을엔 사랑할 거야, 이것을 개사해서 제가 여러분에게 띄워놨는데, 저는 저 노래를 부르면서 용서의 아름다운 은혜를 제가 누리고 만끽했습니다. 2절까지는 아직 제가 만들지 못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1절만 간단히 불러드리고 싶습니다. 묻지 말아요 내 상처는 묻지 말아요. 올겨울엔 용서할 거야. 나 혼자 걷는 길은 힘들어 너무 힘들어. 창밖엔 눈물 짓는 내가 정말 미워한 사람. 이 겨울은 소리 없이 본채만 채 흘러만 가는데. 아멘이 없으시네. 차가운 겨울의 길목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을 향해 내리친 도끼날에도 향을 한번 묻혀보지 않겠습니까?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줄 수 있는 힘이라고 저는 믿습니다.